자, 우리 이번 시간은 전부원가 계산과 변동원가 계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원가 계산 그리고 이 변동원가 계산이 뭔지. 자, 전부원가 계산과 변동원가 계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 전부원가 계산과 변동원가 계산의 차이점은 다시 우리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만약에 분식집을 차린다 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쪽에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라면 전문점을 차려요. 자, 라면 전문점을 차릴 때 예를 들어서 라면의 월 판매량을, 자, 라면의 월 판매량을 3,000그릇, 3,000그릇, 판매 단가는 3,000원. 자, 5,000그릇 할까요? 네, 5,000그릇. 자, 판매 단가는 3,000원입니다. 자, 그러면 라면의 구입 단가가 있겠죠? 그쵸? 구입 단가는 500원이다. 라면의 구입 단가는 500원이에요. 자, 그리고 라면을 끓이는데 뭐 대파라든지, 대파 또는 계란 등등등, 김치, 단무지 이런 재료들이 들어갈 겁니다. 월 얼마라고 할까요? 100만 원 들어갑니다. 월 100만 원. 자, 이렇게 라면에 관련돼서 재료가 라면의 구입 단가가, 구입 수량은 5,000봉지가 되겠죠. 5,000그릇을 팔아야 되는 거니까 5,000봉지. 5,000봉지 500원씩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인건비, 주방장의 인건비를 200만 원으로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바생 2명을 채용을 했습니다. 2명을 채용을 했어요. 하루에 뭐 5시간씩 근무를 시킵니다. 5시간씩 근무를 시키고요. 자, 1시간당 임금은 5,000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당 임금은 5,000원이에요. 자, 여섯 번째 기타 경비로서 집세를 만약에 100만 원씩 지급한다. 집세를 100만 원씩, 전력비를 한 달에 20만 원. 20만 원. 자, 그 다음에 가스 수도료를 한 달에 50만 원. 이렇게. 자, 그리고 기타 잡비. 아홉 번째 기타 잡비를, 자, 뭐 만약에 100만 원씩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료 관련된 거, 노무비 관련된 거, 얘가 재료비 관련된 거고요. 얘는 노무비 관련된 겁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제 기타 경비 관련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경비는, 여러분들 이 경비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판매비와 관리비가 있고요. 하나는 제조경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판매관리비하고 제조경비. 그래서 자, 집세는 제조경비에 속하는 거고요. 전력비도 당연히 제조경비에 속하는 거고요. 가스수도료, 제조경비, 잡비를 판매관리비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비를 판매관리비. 자, 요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가 제조원가 명세서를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조원가 명세서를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조원가 명세서를 작성을 하면 제일 첫 번째 뭐가 들어가냐면 원재료비가 들어갑니다. 제일 첫 번째 원재료비. 자, 원재료비가 얼마 들어갈까요? 원재료비가. 자, 여기에서 라면의 구입 단가가 500원에 5,000봉지를 구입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써볼까요? 5,000봉지. 5,000봉지 곱하기 500원 이렇게. 그랬더니 5, 5, 25, 00, 000, 250만 원이죠. 250만 원. 대파나 계란이 100만 원 있습니다. 대파나 계란이 100만 원. 합산해서 350만 원이 원재료비가 됩니다. 자, 원재료비는 350만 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노무비를 계산 한번 해볼까요? 원재료비 계산했으니까 노무비를 계산을 하면 일단은 주방장 인건비는 200만 원 여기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주방장 인건비는 200만 원 나와 있고 알바생이 2명이라고 그랬습니다. 2명 5시간 한 달 30일을 일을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5시간 5시간 곱하기 시간당 임금이 5,000원씩이에요. 시간당 임금이 5,000원씩. 그러면은 하루에 25,000원씩이 됩니다. 곱하기 31을 일을 하겠죠? 그러면 75만 원이 되겠네요. 75만 원. 자, 75만 원 곱하기 2명 이렇게 하니까는 150만 원이 알바생의 인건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150만 원, 여기에서 200만 원 두 개 합산해서 350만 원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노무비가 역시 마찬가지예요. 노무비가 첫 번째 임금이 200만 원이죠. 200만 원. 자, 두 번째는 잡급이 150만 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임금은 200만 원, 두 번째 잡급은 150만 원이 들어가시면 돼요. 자, 됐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노무비까지 제가 반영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재료비, 두 번째 노무비, 세 번째 이제 경비를 반영을 할 차례예요. 경비를. 그래서 세 번째는 제조 경비가 들어갑니다. 자, 제조 경비 첫 번째 뭐가 있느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집세가 100만 원이라고 나와 있죠. 전력비가 20만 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집세를 우리가 임차료라는 말을 쓰는 거죠. 임차료가 100만 원, 자, 두 번째는 전력비가 20만 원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자, 세 번째는 뭐가 있었죠? 가스 수도료가, 세 번째는 가스 수도료가 얼마라고 그랬냐면 50만 원. 가스 수도료 50만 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더 이상의 제조경비 없어요. 그러면은 자, 이제 우리 한 달 동안에 분식집에 들어가는 것들을 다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분식집에 들어간 원재료비가 350만 원, 인건비가 350만 원, 기타 경비가 이제 170만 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몽땅 더해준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당기총 제조비용이다라는 말을 써요. 또는 당기총 제조원가라는 말을 씁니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두 개 더해주면 700만 원이죠. 870만 원이네요. 870만 원. 이렇게. 당기총 제조원가는 얼마가 되느냐면 870만 원이 가시면 돼요. 870만 원. 자, 그래서 여기에서 기초 재공품이 없으면, 자, 기초 재공품은 없어요. 미완성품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재공품의 뜻은 뭐냐면 미완성품을 갖다 우리가 재공품이다 라는 말을 쓰는 거죠. 그래서 기초 재공품이 없어요. 자, V1 기말 재공품도 일단은 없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말 재공품도 없어요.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느냐면 제품 제조 원가가 되는 겁니다. 제품 제조 원가가 그대로 얼마 나오겠습니까? 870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제조 원가 명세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지워가면서 한번 살펴보시면은 라면 전문점으로서 라면의 월 판매량이 5,000그릇, 5,000원씩 판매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아, 3,000원씩 판매가 된다고 그랬죠. 구입 단가 가지고서 라면의 재료비를 계산을 했습니다. 대파나 계란 이런 것까지 다 더해서 350만 원 계산이 됐고요. 인건비 350만 원, 경비가 170만 원 들어갔어요. 지금 그럼 반영이 안 된 게 뭐예요? 판매관리비가 아직 반영이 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제조원가 명세서가 작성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작성이 돼야 되는 게 뭐냐면 손익계산서죠, 여러분. 그 다음에 작성돼야 되는 게 손익계산서가 되는 겁니다. 손익계산서. 그래서 손익계산서는 첫 번째 매출. 자, 여러분 매출이 얼마겠습니까? 5,000그릇을 3,000원에 판매한다고 그랬으니까 3, 55, 1,500만 원이 매출액이 되는 거예요. 매출은 1,500만 원. 자, 이제 지우겠습니다. 자, 요거 아까 제가 자료 정리해드렸었던 건 지울 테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다시 돌려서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매출이 1,500만 원이죠. 매출이 1,500만 원이고요. 매출원가는 얼마냐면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예요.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얘가 매출원가로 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우리 라면을 끓이는데 들어간 돈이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870만 원이 바로 어디로 들어가냐면 매출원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조금 더 정확하게 쓰면은 우리 공식이 이렇게 들어가죠. 기초 제품 앞에 강의에서 배우셨으니까 없어요. 라면을 만들다가 마른 게 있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갑니다. 제품 제조원가. 조금 정확하게 쓸까요? 이렇게 화살 표시가 이렇게 가는 거죠. 제품 제조원가. 제품 제조원가가 870. 네. 자, 라면 남기면 안 되니까 기말 제품도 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말 제품도 0. 자, 그러면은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 곧 얘가 매출원가가 되는 겁니다. 870만 원이 그대로 매출원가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자, 매출총이익이 얼마가 계산이 되느냐면 매출총이익이 자, 1500에서 870을 빼니까 630만 원이 계산이 되겠네요. 630만 원. 그래서 매출총이익은 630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먼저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장하고 관련된 원재료비, 노무비, 제조 경비를 몽땅 다 더해준 것을 우리가 당기총 제조 비용 또는 당기총 제조원가라는 말을 쓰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기초 재공품, 기말 재공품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면 당기제품 제조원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손익계산서 매출원가 계산하는 공식으로 다 반영이 돼요. 그러면은 매출 마이너스 매출원가는 매출총이익이 되는 거고요. 매출총이익 마이너스 판매관리비가 들어가시면 되겠죠. 매출총이익 마이너스 판매관리비. 자, 판매관리비에 아까 잡비가 하나 있었습니다. 잡비 하나만 집어넣어 볼게요. 100만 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얘가 뭐가 되겠습니까? 영업이익이 계산이 되는 거죠. 영업이익이 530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영업이익이 530만 원. 자, 그러면 자, 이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제조업체 형태입니다. 그래서 제조원가가 먼저 작성이 돼야지만 그 다음에 이렇게 뭐가 작성이 되느냐면 손익계산서가 작성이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게 뭐냐면 전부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인데 저걸 설명을 해드리기 이전에 우리 여기서 한 가지 궁금점을 한번 가져보자라는 얘기입니다. 과연 이 회사의 손익분기점은 얼마일까? 뭐 전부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은 어차피 다 이 과정 속에 있는 거니까요. 자, 이 회사의 손익분기점은 과연 얼마가 될까? 손익분기점이 뭐죠? 영업이익이 제로가 되는 시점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손익분기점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제로가 되는 시점을 우리가 손익분기점이라는 말 쓰는데, 여러분들 손익분기점을 계산을 하려고 하면 정말 정말 중요한 겁니다. 지금부터 동그라미 치는 거, 이거. 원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그 다음에 판매관리비를 요 네 가지를, 자, 원재료비, 그 다음에 노무비, 그 다음에 제조경비, 그 다음에 판매관리비, 요 네 가지를 고정비와 변동비로 구분을 해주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 강의에서 배우셨지만, 초반에 배우셨지만 가만히 있어도 돈 나가는 건 고정비다. 제품 생산하고 관련돼서 돈 나가는 게 이제 변동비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동그라미 친 걸 갖다가 우리가 고정비와 변동비로 한번 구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원재료비는 당연히 변동비죠. 변동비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노무비도 일반적으로 변동비로 분류가 됩니다. 노무비도 일반적으로 변동비로 분류가 돼요. 자, 제조경비에서 임차료 같은 경우에는 고정비죠. 고정비죠. 임차료 같은 경우는 가만히 있어도 돈 나가는 거니까 고정비예요. 자, 전력비하고 가스수도료는, 자, 여러분들 전력비에 기본요금은 고정비고요. 그 다음부터 쓰는 만큼 나오는 것은 변동비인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전기요금에 기본요금이 있단 말이야. 기본요금은 쓰든 안 쓰든 늘 나오는 거니까 기본요금은 고정비예요. 그 다음에 이제 쓰면서부터 증가되는 것은 이제 변동비로 들어가는 건데, 자, 여기에서는 우리 그냥 계산하기 편안하게 그냥 변동비다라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변동비. 가스 수도료도 쓰는 만큼 나올 테니까 변동비예요. 이렇게. 그래서 고정비와 변동비로 이렇게 구분을 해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판매관리비, 잡비, 고정비다. 한 100만 원 정도씩은 늘 고정적으로 들어가더라. 뭐 잡지책 보는 것도 들어갈 테고요. 그 다음에 뭐 포장지도 들어갈 테고요. 여러 가지. 그래서 잡비는 그냥 고정비로 집어넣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지금 동그라미 친 거 원재료비와 노무비와 제조경비와 판매관리비를 이렇게 고정비와 변동비로 구분을 해준 다음에, 자, 손익분기점을 계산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는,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는 공헌이익 이렇게 들어갑니다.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는 공헌이익, 공헌이익 마이너스 고정비는, 공헌이익 마이너스 고정비는 영업이익이라는 말을 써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는 공헌이익, 공헌이익 마이너스 고정비는 뭐라고 하느냐면 영업이익이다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매출은 1,500만 원 변동이 없죠. 매출은 1,500만 원 변동이 없습니다. 변동비가 얼마냐면 변자 들어가는 것만 더해볼까요? 여기 350만 원 있죠? 여기서 350만 원 있죠? 700입니다. 770만 원. 770만 원이 변동비네요. 770만 원. 이렇게. 자, 그럼 공헌이익이 얼마로 계산이 되느냐면 1,500에서 770만 원 빼주면 730만 원으로 계산이 되네요. 공헌이익은 730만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는 공헌이익, 공헌이익 마이너스 고정비. 이제 고정비를 집어넣어 보세요. 고정비. 고정비가 여기 100만 원 있고 여기 얼마 있습니까? 여기도 100만 원 있고 해서 200만 원이 고정비가 들어갑니다. 고정비는 200만 원. 그랬더니 영업이익이 똑같이 얼마로 계산이 되느냐면 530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영업이익은 530만 원. 그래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얘는 매출에 대해서 변동비만 들어갔기 때문에, 아, 잠깐만요. 제가 요거를 조금 이쪽으로 당겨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겨서 뭐 여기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제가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는 공헌이익이라는 말을 썼어요. 공헌이익 마이너스 고정비는 영업이익이다라는 말을 썼습니다. 영업이익. 그래서 매출에 대응되는 매출이 1,500만 원이죠. 매출이 1,500만 원. 자, 그 다음에 변동비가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변동비가 아까 770만 원. 변동비는 770만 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럼 830만 원이, 730만 원이 공헌이익 계산이 됩니다. 고정비가 200, 그래서 영업이익은 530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자, 변동비, 변동비, 고정비, 변동비, 변동비. 그러면 이 속에는 여러분들 이 속에는 고정비와 변동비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얘는 고정비와 변동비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여기에도 고정비와 변동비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자, 지금 현재 변동비와 고정비를 다 합쳐서 이 값이 나온 거니까 이 값 속에는 고정비와 변동비가 모두 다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속에 고정비와 변동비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매출에 대응되는 것이 고정비와 변동비가 전부 다 대응됐다라고 그래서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전부 원가 계산 순이익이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자, 변동비, 변동비, 고정비, 변동비. 이 속에는 고정비와 변동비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 속에도 고정비와 변동비가 모두 들어가 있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매출에 대응되는 것이 고정비와 변동비가 모두 다 대응됐다라고 그래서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이라는 말을 쓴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쪽에 있는 것을 한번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자, 매출에 대응되는 것이 뭐만 대응됐습니까? 변동비만 대응됐습니다. 매출에 대응되는 것이 변동비만 대응됐어요. 그래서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라는 말을 써요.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이고 얘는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인데 지금 값이 똑같습니다. 일단은 똑같은 이유는 뭐가 없어서 그러냐면은 재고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재고가 없을 때. 재고가 없을 때는 여기서 재고라는 것은 지금 제가 기초 재고와 기말 재고, 여기에서도 기초 제품과 기말 제품을 다 제로로 놨단 말이죠. 자, 이게 없으면 기초와 기말 재고가 없으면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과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똑같다. 자, 그럼 제가 왜 중간에 이렇게 비워놨느냐면, 자, 여기다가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동원가 계산. 자, 이걸 변형시킨 게 이렇게 변형이 돼요. 매출 마이너스 변동 제조원가. 자, 매출이 1,500만 원이에요. 매출이 1,500만 원. 변동 제조원가라고 하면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변동비, 변동비 700만 원이죠? 네, 770만 원이죠? 이렇게 770만 원. 그러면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제조공헌이익이라는 말을 써요. 제조공헌이익. 그래서 730만 원이 나왔어요. 제조공헌이익은 730만 원. 자, 여기에서 변동 판매관리비를 빼주면, 변동 판매관리비를 빼주면, 자, 여기 판매관리비에 변동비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서도. 근데 제가 지금 현재는 없는 걸로 내놨으니까 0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빼주시면 얘가 공헌이익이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공헌이익이 730만 원 이렇게 들어갑니다. 매출 마이너스 변동 제조원가는 제조공헌이익, 제조공헌이익 마이너스 변동 판매관리비, 여기에 있는 변동 판매관리비를 빼주면 공헌이익이다라는 말이 나오고요. 자, 공헌이익에서 고정 제조원가. 여러분들 고정 제조원가, 고정 제조원가가 여기 있네. 요거. 그죠? 여기 제조원가 속에 있는 고정비를 얘기하는 겁니다. 100만원. 100만원 마이너스 고정 판매관리비를 해주시면 고정 판매관리비 얘 100만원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느냐면 영업이익이 되는 겁니다. 영업이익이 530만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에요. 그래서 공식이 변형되는 과정이 바로 이렇게 변형이 되는 겁니다. 공식이 변형되는 과정이에요. 이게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다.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공식은 뭐냐면 얘가 이제 변동원가 계산이에요. 얘는 변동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 손익계산서고요. 얘는 전부원가 계산 손익계산서가 되는 겁니다. 자, 얘는 이제 다음 강에서 제가 진행을 하게 될 CVP 분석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손익분기점을 계산하는 공식이에요. 그래서 매출 똑같이 같죠? 변동비가 두 개 더해져서 변동비로 가시면 되는 거고요. 고정비가 두 개 더해져서 고정비로 가시면 되는 거죠. 자, 이 흐름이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있으셔야지 전부원가 계산, 변동원가 계산, CVP 분석까지 자동으로다가 쭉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자, 한 번만 더. 자, 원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합쳐서 뭐라고 하느냐면 당기총 제조원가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기초 재공품, 기말 재공품을 더해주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제품 제조원가가 나오겠죠. 그렇죠? 이 제품 제조원가 속에는 변동비와 고정비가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비와 고정비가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 제조원가 속에도 고정비와 변동비가 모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매출액에 대응되는 것이 고정비, 변동비가 전부 다 대응됐다라고 해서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이란 말 쓰는 거예요.
자, 이거를 갖다 이제 변동원가로 바꿔주면은 매출에서 변동 제조원가, 요거 제조원가, 변동 제조원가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매출 마이너스 변동 제조원가면 제조공헌이익이 나오고요. 변동 판매관리비는 여기 판매관리비에 있는 변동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판매관리비에 있는 변동 판매관리비를 집어넣으시면 공헌이익이 나와요. 공헌이익에서 고정 제조원가, 얘를 고정 판매관리비라는 말 쓰는 겁니다. 고정 제조원가, 고정 판매관리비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빼주시면 영업이익이 나오겠죠. 이걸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 지금은 전부원가 계산 순이익과 변동원가 계산 순이익이 똑같죠. 재고가 없으면 똑같습니다. 다음 강에서는 재고가 있을 때를 한번 해보면 확실히 틀려지는 게 눈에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공식을 더 함축시킨 게 바로 CVP 공식에 나오는 이 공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 마이너스 변동비는 공헌이익, 마이너스 고정비는 영업이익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요번 강은 간단하게 저랑 같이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변동원가 계산, 그 다음에 CVP 분석까지 가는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강에서 제가 자, 이 기초 재공품 또는 기말 재공품이 있을 때는 어떻게 틀려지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